색을 딱 대면서 지금 홍조 쫙 올라오죠? 그리고 어두워졌죠? 콧대선이 없어졌죠? 미간이 좁아졌어요. 유아연아. 여러분, 어제 제가 신님한테 제가 퍼스널 컬러 보러 가자고 했거든요. 사람 피부톤이나 뭐 눈동자 색깔 뭐 이런 전체적인 걸로 톤을 매기는 거야. 좀 따뜻한 색깔 막 노랑노랑한 게 어울리는 사람? 그리고 그게 아닌 뭐 약간 좀 노란기 빠진 게 어울리는 사람? 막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화장이라던가 옷이라던가 컬러 이런 걸 보는 거예요. 유재석님이 쿨톤이래. 쿨톤이 좀 핑크, 보라, 노란기 많이 없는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웜톤이 봄 느낌, 가을 느낌, 좀 이제 따뜻한 오렌지, 빨강, 브라운 뭐 이런 거, 핑크 중에서도 코랄 핑크 이런 게 어울리는 사람, 이렇게 나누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아시아나를 다녔었어요. 일단 아시아나 무슨 색이야? 갈색이지. 스카프 빨간색이지. 거기서 원하는 색깔 진짜 웜톤이에요. 그러니까 화장을 그때 처음으로 화장품 비싼 걸 처음으로 사본 거예요. 그때부터 오렌지 립을 바르기 시작했죠. 우리 유니폼에 너무 잘 어울렸거든, 그 컬러가. 이제 방송을 시작했는데 이제 남자분들은 안 그래. 근데 여자 시청자들도 그러고 언니 립 색깔 다 <laughs> 좀 바꿔줘요. 이런, 언니 핑크 립 해주세요. 언니 쿨톤 의상인데 메이크업이 웜톤이에요. 막 이런 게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여자분들이 보는 게 사실 맞거든. <laughs> 아, 나도 이제 내가 퍼스널 컬러가 뭔지 궁금하다 이 생각이 들어서 알아봤어. 혼자 가긴 좀 그래서 신님한테 야, 이거 같이 가자 이렇게 가서 일단 누가 봐도 가을 웜인 선생님이 계셨어요. 갈색 옷에 브라운 메이크업에 브라운 헤어를 가진 그런 <laughs> 선생님이 이제 시작을 해주시는데 저 진짜 몇 5년 만에 필기해본 것 같아요, 거의. 이제 네 가지, 일단은 크게는 네 가지 있는데 봄 웜, 여름 쿨, 가을 웜, 겨울 쿨. 일단은 근데 진짜 민망한 게 선생님이 진짜 딱 약간 딱 강사님 같이 생겨서 딱 이렇게 잘 이렇게 하시고 목소리도 약간 아나운서 같고 되게 그러신데 그 목소리로 네, 자 이제 봄 웜에 어울리는 말들을 써보실게요. 10개 정도 됩니다. 밝은, 따뜻한, 상냥한, 귀여운, 명랑한 쓰면서 약간 현타 오는 거예요. 이거 써야 되나? 그래서 명랑한, 이게 봄 웜인데 소녀시대 윤아 막 박보영 이런 분들이라고 하더라고. 어떤 이미지인지 아시겠죠? 활기찬, 사랑스러운, 애교스러운 막 이렇게 하시는데 와, 정말 프로시더라고. 너무 잘하시더라고 말을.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 수식어 중에 본인에게 해당된다고 생각하는 거를 동그라미 쳐보세요. 5, 4, 3, 2, 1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한테 근데 이쪽 친구분은 저한테 누구 엄청 예쁜 연예인 얘기를 하면서 예쁜 연예인 느낌이 나요 이러면서 이렇게 하고 걔한테도 엄청 예쁜 연예인 얘기하니까 걔도 이렇게 하니까 이상하다. 다른 분들은 이 얘기하면 엄청 막 박수치면서 좋아하시던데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영업의 비밀을 알아냈어요. 엄청난 칭찬으로 이제 이렇게 호감작을 하시는구나. 남자분들도 나중에 여자친구가 이런 얘기하면, 여러분 다 여자친구가 나중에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넌 봄 웜 같은데? 이런 거 해줄 수 있어요. 잘 들어요, 지금. 내가 지금 아주 귀중한 수업을 해주는 거예요. 대충 이게 제일 처음 게 봄 웜이고 다음 게 여름 쿨, 가을 웜, 밀warm 어딨어? 겨울 쿨. 봄 웜이 좀 따뜻한 색깔의 밝은 사람. 그래서 과즙 화장 이러시는데 우리 안전 과즙 화장 쓰셔야 돼서 과즙 화장 하면서 제가 푹 웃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투를 이렇게 하는 거랍니다. 이러시고 좀 짱이셨어요. 그래서 대충 여름 쿨이 좀 화장 많이 안 한 게 어울리고 뭐 그런 게 나왔어요. 화장 많이 꾸밀수록 과해 보이고 막 실버에 진주에 막 되게 깔끔하게 입어야 되고 막 그런 게 나왔고, 쿨톤. 그래서 파란 계열, 좀 핑크 계열, 노란기 안 된 거, 그리고 라벤더, 연보라. 여름 쿨이 좀, 나 연예인 얘기는 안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가을 웜이 좀 이효리, 제니, 한예슬 이쪽이었어요. 좀 화려하고 패턴 있고 막 에스닉하거나. 겨울 쿨이 김혜수, 서예지 느낌. 이렇게 딱 단색, 밝은 원색이 흰색, 막 검은색 되게 딱 강하고 구글 치면 바로 나오는 이게 제일 처음 게 봄warm, 다음 게 여름 쿨, 그 다음에 가을 웜, 그리고 겨울 쿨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다 생얼로 가거든요. 생얼에다가 머리 쫙 이렇게 깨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다가 천을 막 갖다 대면서 확인을 해요. 근데 약간 두 개를 대보면서 진짜 팩폭해요. 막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노란색을 딱 대면서 이걸 대니까 지금 홍조 쫙 올라오죠? 그리고 어두워졌죠? 콧대선이 없어졌죠? 미간이 좁아졌어요. 이러면서 다른 거 쫙 하면서 바로 얼굴이 환해졌어요. 홍조도 보이지 않고요. 막 이러면서 뭔가 약간 이게 뭐지? <laughs> 너무하신데? 막 이러면서 일단 쿨톤이래요. 일단은 쿨이 훨씬 얼굴이 밝아 보이 좋대. 그 다음에 이제 겨울인지 여름인지 보는데 저는 약간 원래는 나 진한 그런 색이 잘 어울리는 줄 알았는데 별로더라. 그리고 밝은 색이 잘 어울리고 막 이래가지고 여쿨 진단 났어요. 그래서 제가 알게 된 게 같이 간 게 심지어 뷰티 유튜버 아니에요? 근데 제가 가진 화장품이 다 웜톤 거였어요. 립 빼고. 제 섀도우가 다 웜톤용이에요. 쿨톤 섀도우가 하나도 없어요. 지금도 오늘도 웜톤이거든요, 이거. 우리 여청자들, 우리 연잎들이 언니 입술 핑크로 해주세요 해서 입술은 바꿨는데 섀도우는 못 바꿨던 거죠. 그리고 이게 그 컬러 차트. 이게 여름, 여쿨. 사실 이걸 맹신하진 않는데 신기하게 천을 댔을 때 이 색깔들이 좀 낫긴 했어. 뭐라고 노란기 없는 색깔을 많이, 이 노란색도 저랑 잘 안, 전 노란색 입지 말래요. 이런 회색도 잘 맞는다 하고 파란색은 소라색? 노란색, 주황색 입지 말라고 하더라고. 보라색, 라일락색이나 라벤더색 잘 맞는데요. 다행이죠? 이런 색깔? 이게 제 지금 거랑 비슷하네. 이 옷이랑. 이런 진한 색보다 저는 밝은 색이나 좀 회색 많이 이렇게 이런 차콜? 이거 회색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좀 신기한 게 다행히 제가 제 퍼스널 컬러라고 나온 거에 비슷한 색을 거의 샀더라고. 내 옷들이 거의 이 색깔 안에 범위에 있어. 많은 걸 배웠어요. 이제 화장품을 좀 다시 사려고요. 그래서 우리 연잎분들, 저는 여쿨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제 여자분들이 이제 여자친구가 퍼스널 컬러 얘기하면 다 알아듣겠죠? 이제 무슨 얘기하는지 다 알 것 같고 그러죠? 좋습니다. 그래서 여자친구 이제 생일 선물이나 뭐 선물 사줄 때 만약에 화장품 같은 거, 립 같은 거 작은 거 사줄 수 있잖아? 그때 쿨톤인지 웜톤인지 알면 편하겠죠?
워, 퍼스널, 퍼스널 컴퓨터.
감사합니다. 똥강아지님 10개 고맙습니다. 아유.